요즘 노화를 늦추는 성분으로 말이 많은 성분인 NMN 들어보셨나요?
이 엔에이디가요, 젊을 때는 몸속에서 충분한데 나이가 들면서 점점 감소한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만약에 나이가 들면서도 이 NAD 농도를 유지시킬 수만 있다면, 우리 몸속에서 유지시킬 수만 있다면 우리는 노화를 막고 건강하게 살 수 있고 젊음을 유지할 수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거죠. 그래서 이 엔에이디를 증가시키기 위한 물질들이 몇 가지 이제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. 그것이 바로 두 가지, 엔엠엔과 엔알입니다. 자, 엔엠엔은요, nicotinamide mononucleotide 약자고요. 엔알은 nicotinamide riboside 약자입니다. 이 두 가지 물질이 우리가 먹었을 때 몸속에서 엔에이디로 변하면서 엔에이디를 증가시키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최근에 이러한 관련된 연구들이 나오면서 이런 엔알과 엔엠엔을 가지고 나온 영양제들이 팔리고 있는데요. 근데 여기서 엔알과 NMN 둘 중에 어떤 것을 먹어야 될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사실 두 가지 장단점이 좀 있습니다. 연구 결과를 볼 때 좀 더 연구가 많이 된 것은 바로 엔알입니다. 엔엠엔은 아직 동물 실험 연구는 많이 돼 있지만은 인간에 대한 연구가 많이 부족한 상태이기 때문에 아직은 조금 이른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또한 엔엠엔보다 엔알이 또 모든 세포에서 엔에이디를 증가시킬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. 하지만 반대로 엔엠엔의 장점도 있습니다. 엔엠엔은 엔알보다 혈액 내에서 더 안정적으로 유지시킬 수 있다는 것이죠. 그래서 이러한 두 가지 장단점이 있는데요.